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보내었습니다. 이 악한 세상은 점점 더 악하여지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 숭배하며 점점 더러워져가고 저주가 쌓여가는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주님 존재에 나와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세상이 썩어져가는 가운데 그냥 버려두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소금과 빛이 됨으로 말미암아 또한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땅의 모든 무지몽매한 자들에게 우리가 소금이 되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보여주는 자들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악한 세상이 점점 타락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를 인하여 다시 한 번 더 부흥의 불이 일어나고 세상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교회들마다 빈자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탈종교화 시대를 맞이하여 이제 점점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더욱더 아버지여 악한 가운데로 가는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신다면 이 땅에 어느 누가 감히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긍휼을 더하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이 땅 가운데 보이시고 그 영광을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아무도 하나님을 거역하지 못하게 하시고 부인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자들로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고 형통함의 복을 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 나라 위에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모든 악한 지도자들이 다 예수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진멸되고 소멸되며 그 배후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다 구속되어지고 소멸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그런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땅에 많은 목회자들, 많은 일꾼들이 소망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것들을 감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때를 소망하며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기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이 전하는 자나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유튜브로 방송되어지는 모든 아버지의 전파가 가고 또한 인터넷이 도달하는 모든 곳에서 많은 이들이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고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체험들이 나타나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또한 하나님의 부흥에 사용되어지게 하시고 회개하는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책망하시는데 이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이제 사마리아 북왕국과 남유다에 대한 비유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여인들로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여인, 사랑하신 여인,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모든 좋은 것들을 채워주신 그런 여인들입니다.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길러내셨고 자녀와 같은 딸과 같은 그런 이런 여인들로 하나님께서 길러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순전하고 깨끗하고 아름답게 그렇게 살기를 원하셨는데 그런데 이들은 방탕한 삶을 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길 줄 모르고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들을 그것을 부러워하고 좋게 여기는 이런 마음들이 지금 이 여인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중동 지역에서 에집트 문명이라든지 또는 바벨론 문명이라든지 이런 문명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보기에는 굉장히 첨단 문화로 보였을 것이고 그들의 삶은 부럽기 짝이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자기들은 미개하기 짝이 없고 바벨론 사람들이나 또한 에집트 사람들은 정말 멋있고 정말 좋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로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집이나 성은 너무나 멋있고 아름다웠을 것이고 그들의 옷은 너무나 아름답고 탐스러웠을 것이고 부드러웠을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염소 가죽으로 이렇게 옷을 해 입거나 또는 염소털로 이렇게 양털로 이렇게 해 입는 뭐 그런 원시적인 그런 보잘것없는 그런 의상, 거친 옷을 입고 그리고 또한 거친 음식을 먹고 초라하기 짝이 없는 집이나 성읍에 살고 있는 그런 자신들의 모습들을 볼 때에 나라를 저렇게 부강하게 만들고 아름답고 멋있게 만드는 그 나라의 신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면 이스라엘 사람들도 또한 유다 사람들도 그들과 같이 그렇게 그 신들의 복을 받아서 그 신들이 주는 형통함을 받아서 부유하게 되고 멋있게 되고 그리고 형통하게 될 줄로 그렇게 기대하고 그런 신들을 섬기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잘 되면 그 신들이 복을 준 것이고 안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저주를 해서 돌봐주지 않아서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잘 되면 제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다. 뭐 그런 속담이 있는데, 우리의 생사화복은 그런 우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또한 우리의 조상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복을 받고 살게 되는지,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방법을 이 성경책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지, 돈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떻게 건강하게 되는지, 어떻게 장수할 수 있는지, 이 인간이 원하는 모든 복의 방법까지 성경책에 다 기록해 놓았고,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영생의 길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생의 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될 때에 이 세상의 어떤 영광보다도 이 땅의 어떤 나라의 영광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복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작정하셨습니다. 이 땅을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에서 초라하기 짝이 없는 존재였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의 노예 신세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애굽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 자기를 지배하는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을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도 같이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면서 애굽의 신들을 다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렇게 명령하셨고 그 훈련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마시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신발도 떨어지지 않고 옷도 떨어지지 않고 40년 동안 신발이 떨어지지 않고 옷이 떨어지지 않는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물도 없는 광야에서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40년 동안이나 목마르지 않고 생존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위를 쪼개서 그것도 나무 짝대기로 바위를 치니까 그 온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내지 300만 명이 마실 수 있는 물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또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생명이시고 구원이시라는 사실들을 보여주시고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많은 체험들을 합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전도사 생활할 때에 그때 정말 한 달에 60만 원 받아가지고 200만 원, 300만 원 되는 한 학기 학교 등록금 내가면서 생활을 하는데 물론 어려웠었지만, 그런데 우리 딸이 이제 뭐 먹고 싶다 그러면 바로 생기는 그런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뭐 사과가 먹고 싶다 그러면 사과가 생기고, 족발이 먹고 싶다 그러면 족발이 생기고, 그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물론 찢어지게 가난하기는 했었지만 하나님께서 굶기지는 않으시고 필요한 것들로 공급하시는 일들을 우리는 광야 생활과 같이 그렇게 경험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부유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그렇게 공급하시는 은혜들을 체험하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심에 대한 그런 은혜를 우리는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들이 우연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우연으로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이죠. 부산의 풍성한 교회 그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개척교회 하면서 아이들이 치킨을 먹고 싶다고 하는데 치킨을 사줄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아이들 치킨 먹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치킨 사줄 돈도 없습니다. 이렇게 쪽팔리게 저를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적나라하게 기도했더니 띵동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어떤 집사님이 치킨 봉다리를 들고 치킨을 사면서 목사님이 생각이 나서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치킨을 주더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그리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체험들을 우리가 많이 합니다. 많이 하게 하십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선포하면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리고 또한 기도하면 병든 사람들의 병이 치유되어지는 이런 역사들은 셀 수도 없이 많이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많이 경험하면서 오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고 문제들이 해결되어졌는지 우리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그런 체험들이 쌓여가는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체험들이 우연이라고 그렇게 규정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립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장마철에 그렇게 비 오지 않기를 밤에 경계 근무를 나가면서 해안초소 근무를 서는데 경계 근무를 나가면서 하나님 오늘 비 온다고 하는데 비 올 확률 100%로 가는데 하나님 비 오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비 온다고 하는데 비 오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이 우리 부대원들이 전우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들어갔었습니다. 비는 안 왔었습니다. 한 달 동안 저녁에 들어갈 때마다 비가 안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밖에 없는 한 달 동안 장마철 동안 그렇게 밤에 근무할 때 비가 안 왔는데 그런데 부대원들은 그것을 우연으로 여기더라고요. 마음이 완고하고 완악하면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지 아니하시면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을 거역하면 성령을 훼방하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위대한 역사를 해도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라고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 마음에 옳은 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가진 것은 보잘것없는 것이고 남이 가진 떡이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이기 때문에 바벨론을 따라가고 바벨론을 따라간다는 것은 바벨론의 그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것이고 앗수르의 그 수많은 신들을 섬긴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집트의 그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 것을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정말 더럽기 짝이 없는 음행으로 그렇게 규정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점집들을 보고 무당집들을 보고 볼 수 있는지 모릅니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점집과 무당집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만 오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오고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더럽기 짝이 없는 음행으로 그렇게 규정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상숭배하면 또한 그런 음행이, 실질적인 음행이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거룩함을 붙들게 되면 깨끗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품위 있고 아름다운 삶을 존재로 우리는 거듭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활을 하면서 주일날 예배 나온다고 해서 또한 우리가 이렇게 헌금하고 봉사한다고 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그야말로 표시가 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삶도 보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과 더불어서 다른 그 우상들을 겸하여 섬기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우상으로 다 음행하는 것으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더러운 것으로 그렇게 규정하고 설명하고 계시는 것이죠. 거룩하기 짝이 없는 성경에 이런 말 읽을 그야말로 민망하기 짝이 없는 이런 본문까지 실어 놓으시면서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더럽기 짝이 없다. 참으로 추잡하기 짝이 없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더럽기 짝이 없고 추잡하기 짝이 없는 그런 것으로 여기고, 말씀에서 떠나가고 우상 숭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추잡하기 짝이 없는 것으로 혐오감을 느끼는 그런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려고 이런 말씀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는 삶을 이제는 돌이켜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것, 하나님과 겸하여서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이 모든 삶에서 우리는 돌이키고 처음 신앙, 처음 사랑으로 우리가 돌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이 땅에 많은 새로운 사상들이 들어오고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그러면서 자유롭게 즐겨라 그 세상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점점 자유롭게 점점 더 음란하게 세상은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에 대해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음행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혐오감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증오하고 계시고 더럽게 여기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마음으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선택하고 결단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아름답고 귀한, 그래서 우리 때문에 하나님을 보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점점 더 더러워지고 악해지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 기록될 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영원한 진리의 말씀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세상을 따르거나 붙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원토록 변함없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변화시켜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명 감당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새로운 피조물들을 우리가 새롭게 일으키고 마른 뼈들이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을 우리가 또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